길을 잃었을 때 나만의 길을 찾는 방법. 불확실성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 발견하기. 세상은 언제나 방향을 정해놓고 우리를 재촉했어요. 초등학교 때는 중학교를, 중학교 때는 고등학교를, 그리고 대학과 직장까지. 정해진 코스를 따라 달리다 보면 어느 순간 아무 방향도 보이지 않는 순간이 와요. 남들이 정해준 길이 끝났을 때 비로소 나는 어디로 가야 하지? 라는 질문이 밀려오죠. 길을 잃었다는 건 무서운 일이에요. 불확실성 앞에서 우리는 본능적으로 두려움을 느끼죠. 하지만 어쩌면 길을 잃었다는 건 새로운 가능성을 찾을 기회일지도 몰라요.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정해진 길만 따라왔어요. 누군가가 깔아놓은 레일 위를 벗어나면 안 된다는 강박 속에서 살아왔죠. 하지만 세상에는 정해진 길만 있는 게 아니에요. 길을 잃었다면 먼저 멈춰서세요. 조급해하지 말고 나 자신과 대화를 나눠보세요. 나는 무엇을 좋아하지? 무엇을 할 때 가장 즐거웠지? 어떤 순간에 가슴이 뛰었지? 이런 질문들을 던져보세요. 때로는 답이 바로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질문을 계속 던지는 거예요. 길을 잃는다는 건 다시 말해 무한한 선택지가 열린다는 뜻이기도 해요. 기존의 길에서 벗어나 새로운 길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거죠. 주변의 시선을 의식하지 말고 진짜 내가 원하는 방향을 찾는 데 집중해보세요. 혹시 지금 길을 잃고 방황하고 있다면 두려워하지 마세요. 모든 위대한 변화는 길을 잃는 순간에서 시작됐어요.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순간일지도 몰라요. 조급해하지 말고 나만의 길을 찾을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리고 언젠가 뒤를 돌아보면 이 순간이 당신을 진짜 원하는 삶으로 이끌었다는 걸 깨닫게 될 거예요.